주관적인 장점과 단점들을 말씀드릴게요. 선생님이 너희 화면을 보고 있 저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나은 채쌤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말부터 십이월 말까지 총 삼 개월 동안 오 학년 아이들과 웨일북을 활용한 blended 수업을 운영했습니다. 네이버 웨일스페이스의 협력사인 폭스에듀를 통해서 웨일북을 대여받아서 일 인 일 디바이스 환경을 마침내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웨일북은 네이버에서 제작한 교육용 디바이스입니다. 기존의 디바이스들과는 다르게 웨일 오에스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오로지 blended 수업을 위해 제작된 교육용 스마트 디바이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드웨어는 언뜻 보면 노트북 같지만 터치스크린과 삼백육십 도 힌지, 터치펜을 지원하기 때문에 태블릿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노트북이 달린 교육용 태블릿이라고 부르고 싶네요. 웨일북 대여 사업 덕분에 교실에 웨일북을 두고 교과 수업 내내 잘 썼습니다. 이렇게 웨일북을 삼 개월간 사용하면서 아이들과 제가 느꼈던 주관적인 장점과 단점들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아이들과 패들렛으로 주제 글쓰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 학기에는 기존에 있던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을 사용했습니다. 실물 키보드가 없기 때문에 화면에 터치 키보드를 사용을 했어요. 안 그래도 디지털 네이티브인 우리 아이들은 긴 글 입력에 익숙하지 않은데 태블릿 화면에 뜨는 키보드를 양손 검지로 눌러 쓰려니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웨일북을 도입하고 가장 좋았던 점이 바로 이 키보드 내장입니다. 매주 글쓰기를 하는 저희 반으로서는 글쓰기 시간을 반으로 줄여준 아주 기특한 녀석이에요. 또 터치스크린과 펜을 지원해서 화면에 그림을 그리는 활동에도 활용을 했어요. 학교에 기존에 있던 태블릿들은 전용 펜이 있어도 관리가 어려웠는데 웨일북은 스타일러스 펜이 기기에 내장된다는 점이 참 편했습니다. 학생 디바이스를 관리 제어해야 하는 교사에게는 정말 유용한 기능입니다. 수업 관리를 활용하면 현재 내 수업에 접속 중인 학생들의 화면이 실시간으로 보여지는데요. 디바이스 활용 수업을 하다 보면 딴짓을 하는 학생들이 정말 많잖아요. 이 기능을 이용해서 아이들을 관리 감독할 수 있습니다. 교내 무선 인터넷 트래픽 문제인지 저희 반 스물일곱 명의 디바이스 화면이 실시간으로 전부 다 원활하게 보여지지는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에게 선생님이 너희 화면을 보고 있다, 이거를 주지시키는 것만으로도 학생들의 집중력이 확 올라간답니다.
제가 수업 관리에서 가장 많이 쓴 버튼이 바로 탭 공유와 채팅입니다. 웹사이트를 바로 공유하거나 채팅을 유알엘 링크로 올리는 것이 가능한데요. 가끔씩 아이들이 정말 집중하지 않을 때에는 화면 잠금 기능으로 학생 기기의 화면을 아예 중지시켜 버리기도 해요. 앞에서 짧게 설명드린 것처럼 웨일북은 화면과 키보드 부분이 백팔십 도를 넘어서 삼백육십 도까지 접히는데요. 이를 통해 다양한 환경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웨일북에서는 뭐 노트북, 스탠드, 텐트, 태블릿 모드 이렇게 four in one 힌지라고 소개를 하는데 실제로 저희 반 아이들은 노트북, 텐트, 태블릿 이 세 가지 모드를 사용했어요. 글쓰기 할 때는 노트북 모드, 영상을 보면서 컵타 연습을 할 때는 텐트 모드, 그림 그리기를 할 때는 태블릿 모드를 활용했습니다. 웨일북을 활용하면서 느꼈던 아쉬운 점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웨일북 대여 서비스를 이용해서 제공받은 학생 기기는 레노바에서 제조한 구버전이었습니다. 마우스가 없었기 때문에 노트북 trackpad나 화면 터치로 커서를 조절해야 했는데요. 이 점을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했어요. 단순한 클릭이나 확대 같은 것을 할 때는 태블릿처럼 그냥 화면 터치를 하면 되지만 도형을 그린다거나 아니면 무언가를 끌고 간다는 드래그하는 동작이 힘들었습니다. 특히 피그잼을 활용한 수업을 할 때 이 드래그가 어려워서 많은 학생들이 처음에는 조금 버벅였어요. 물론 마우스를 별도 구비해서 유에스비 연결을 한다면 쉽게 해결될 문제입니다만 대여 프로그램에서는 제공받지 못해서 아쉬웠습니다. 웨일북은 웨일의 독자적인 오에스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웨일 오에스에서 지원하는 프로그램만 사용할 수 있어요. 저는 기존의 갤럭시 탭이나 아이패드에서 실감형 컨텐츠, 에이알 동물 관찰 이런 교육용 어플들을 매주 활용했는데요. 웨일북에서는 아쉽게도 이런 어플이 지원되지 않았습니다. 또 캠페인 유씨씨 제작 활동에 활용하려고 보니까 마땅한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결국은 웨일북이 있는데도 해당 활동을 위해서 태블릿을 추가로 준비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 뭐 관련 내용은 웨일북 측에서 참고하신다고 하니까 추후에 꼭 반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저보다 저희 반 아이들이 더 많이 건의한 내용입니다. 웨일북 키보드 배열은 기존 키보드랑 조금 다른데요. 가장 큰 차이점이 에프 원에서 에프 십이까지의 기능키가 없다는 점입니다. 기능키 대신에 웨일북만의 기능들이 function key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기존에 많이 쓰던 Alt 에프 사, 에프 십일 전체 화면 이런 것들을 쓸 수 없어서 불편했다고 하더라고요.
또 엘지에서 만든 신형 웨일북의 경우에는 환영키 옆에 웨일북 버튼이 있는데 교사용으로 신형 기기를 대여받은 저는 자꾸 환영키 <laughs> 대신에 웨일온 버튼이 눌리더라고요. 또 캡스락 버튼 대신에 검색 버튼이 있는데 어떻게 대소문자 전환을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디바이스마다 고유의 키보드 배열을 가지고 있지만 웨일북의 경우 조금 더 생소하게 느껴지는 것이 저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아이들과 직접 활용하고 느껴본 웨일북의 장단점을 소개했습니다. 아무래도 교육용으로 무장하고 나온 디바이스인 만큼 장점에서 현장 교사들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 수업 관리 시스템 하나만으로도 웨일북을 계속 쓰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기도 해요. 하지만 기존 안드로이드나 아이오에스 앱들에 대한 접근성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학급 내 올인원 디바이스로 선택하기에는 조금 망설여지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더나은 채쌤이었습니다.